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복합요법 중에서 신생혈관 생성을 억제하기 위한 방법, 이 차 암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인데 이런 게 어, 이게 어떤 건지요?
우리가 암이 원발암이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일부 세포가 떨어져서 이제 혈액이나 림프액을 돌아다닙니다. 떠돌아다니다 어디에서 이제 착상을 하게 되죠. 뿌리를 내린단 말. 그게 신생혈관입니다. 새로 혈관을 만든다. 그러니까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뭐 백 배, 천 배 혈관을 내립니다. 뿌리가. 어마어마하게 뿌리를 내려서 어마어마하게 에너지와 아까 탄수화물을 빨아들입니다.
아, 그래서 체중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암 환자들이 체중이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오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빠졌다. 그러면 이제 암을 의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암세포가 그만큼 빨아들인 거예요. 피 속에 없으면은 근육을 녹여서 지방을 녹여서라도 빨, 빨아갑니다. 암 환자들이 그 찍는 사진 중에 페트씨티라는 게 있어요. 피이티씨티. 그 페트씨티는 조영제를 안 쓰고 포도당을 씁니다. 포도당을 혈관에다 주입하면은 암세포가 있는 데서는 그게 확 빨아들이지 않겠습니까? 포도당을. 그러면서 핫스팟이 나타나요. 그걸 캡처하는 게 피이티씨티, 페트씨티입니다. 그걸 보고 전이됐다고 추정을 하는 거죠. 저 당시가 해야 되는 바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신생혈관을 억제하면은 얘들이 에너지를 적게 빨아들이니까 성장과 분열을 억제하지 않겠냐 싶어서 그게 이제 신생혈관 억제제가 개발이 된 거죠. 그게 이제 표적항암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Avastin이라든가 그런 주사가 이미 나와 있는데 뭐 책에도 썼지만 부작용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일부 암에 적용되고 있고, 가능한 뭐 천연물 중에는 우리가 이제 녹차라든가 뭐 강황, 또 뭐 다른 이제 비타민 디, 뭐 포도씨 추출물 중에 뭐 라베스테롤이라든가 그런 천연물이 좀 도움이 된다고 하니 뭐 그런 걸 좀 주로 섭취를 하시고, 아까 같이 탄수화물 위주가 아니라 이제 이런 이제 음식을 잘 골라서 먹는 게 항암 식단이라고 봐야 되겠죠.
암과 친구가 돼야지 암을 다스릴 수 있다, 이런 대목이 있었는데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는 암을 걸렸거나 지금 이른바 투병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어떤 마음가짐이 중요할까요?
암 투병하는 분들이 아까 질문 주셨듯이 이제 뭐 긍정적인 사고, 뭐 내가 치료를 하겠다는 그 신념을 갖기가 사실은 힘들죠. 네. 대부분의 책들은 암을 극복하는 방법, 네. 완치 방법, 아주 희망적이고 미라클하고 신비로운 책 제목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왜 실은 암하고 같이 함께 살으라고 하는지 <laughs> 아마 불쾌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암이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이 된 분들은 완치나 완전 관해시키기가 어렵다고 제가 보는 거예요. 우리 당뇨 고치는 의사 보셨어요?
뭐 없습니다.
고혈압 고치는 의사 있습니까?
없죠.
그러면 자가면역 완치시키는 의사 있으십니까?
없죠.
노화나 퇴행성 질환을 완치시키는 의사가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유명한 대학 교수들이 그 교수님들 많잖아요. 환자 많잖아요. 계속 환자 많잖아요. 유명하니까.
결국 뭐예요? 못 고쳤다는 얘기지. 그럼 뭐냐? 관리하는 병이라는 얘기지. 그분이 당뇨인데 의사가 약을 잘 줬어. 아, 나 의사가 약 처방 받았어. 탄수화물 어마어마하게 <laughs> 먹고 운동 안 하고 술 먹고 담배 피면은 깨진 독에 물 붓기 아니겠습니까? 백약이 무효하다. 암에 걸렸다 하면은 결국은 긍정적으로 만성 난치성 질환이라서 내가 잘 관리해야 된다. 그러니까 얘가 우리가 친구라는 건 어떻습니까? 친구는 뭐 용서도 하고 뭐 필요하면 도와도 주고 내가 도움도 받고 슬플 때는 같이 얘기도 들어주고 화날 때는 또 나한테 가서 화풀이도 좀 해보고, 이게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암이 있지만 나의 생명을 노리지만 내가 얘가 싫어하는 음식을 주로 주고, 친구지만 좋아하는 음식은 좀 안 주고, 아까 같이 포도당을 많이 내가 주고 뭐 기름지고 많이 주면은 얘는 엄청나게 성장할 거 아닙니까? 얘가 싫어하는 게 아까 뭐 녹차라든가 천연물이라든가 이런 걸 좀 얘는 싫지만 걔가 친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친구가 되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그렇게 잘 관리하고, 그러면서 아까 같이 당뇨나 고혈압, 만치, 만성 난치성 질환처럼 잘 관리하고 유지하면서 여명을, 내가 생존 기간을 늘리는 게 결국은 중요하다. 그래서 암과 함께 살아가야지. 그거를 내가 다 없애려고 끝장을 봐야 되겠다. 한 방에 없애는 방법. 그거를 찾으러 다니는 분들이 이제 돈 잃고 어, 병도 더 악화되고 그렇죠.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뭐 침 한 방에 암 고친다. 뭐, 뭐 계룡사 도사가 고친다. 아마 암 환자들이 암에 걸리면 한 이삼백 개 그런 이제 유혹이 있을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대학병원에서 정통 치료하고 그에 대한 부작용이나 이런 보완적인 치료를 하고, 또 본인이 이제 노력을 하고 친구같이 생각하고 잘 다스리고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간을 갖고 아, 그렇게 해서 함께하는 삶이라고 하고 친구같이 가라는 말씀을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 투병이란 말이 엄밀하게 말해서 좀 오히려 일을
그렇죠. 예, 제가 뭐 친구로 괴롭히면 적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까 같이 암이 아까 우리 몸에서 자생적으로 생긴 거기 때문에 얘를 역분화시키기 위해서는 걔가 악한 환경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내가 흡연을 했다든가 술을 지나치게 많이 먹었다든가 뭐 피로와 스트레스로 뭐 수면이 뭐 부족했다든가 뭐 극도의 어려운 상황에서 절망을 했다든가, 그러면은 이 면역에서 아까 검수 과정에 오류가 생기면서 유전자 돌연변이를 해결 못하고 그게 계속 쌓이고 중첩이 되면 그게 암세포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계속 뜨거운 뭐 음식을 넣어주고 계속 매운 걸 주면 우리 정상세포가 견딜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소주를 입에 한 오 분만 물고 계셔보세요. 근데 완샷은 하지만 오 분은 못 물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위에 가서 저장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못 느끼지만 입에 오 분 동안 소주를 물고 있다고 생각하면 아마 술 많이 먹는 분들 좀 생각이 달라질 거라고. 우리 위와 식도가 그만큼 많은 그런 유해하고 아주 고통스러운 걸 우리가 준 거예요. 그래서 중국 분들은 뜨거운 차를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식도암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뜨거운 국물 좋아하시잖아요. 짜고 맵고 우리 좋아하잖아요. 매, 뭐 불당면 좋아하고 뭐. 뭐 위가 어떻게 견디겠냐 이거죠. 서양은 고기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변비가 심해지니까 대장에 오랫동안 그 변에서 독성 물질이 고여 있으니까 벽에다가 아, 그래서 대장암이 많죠. 그래서 그 음식과 환경이 그만큼 영향이 있다. 뭐 무전 유전적인 영향도 있지만 그건 한 삼십 퍼센트 되고요. 후천적인 원인이 한 칠십 퍼센트 된다고 보시면 돼요.
한 가지 더 꼭 듣고 싶은 말씀. 아까 어, 암에 걸리면 뭐 이삼백 개의 유혹이 있다 그러는데 지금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고 네. 검색 기능이 엄청나게 좋아졌잖아요. 책들도, 예, 책들도 쏟아지고 어떻게 우리가 분별해야 될까요?
카페도 많고요.
그런 거.
의사보다도 그런 카페 리더, 뭐 밴드라든가 더 영향력이 있습니다.
예. 아, <laughs> 그 사람들은 되게 한번 걸렸던 사람.
저희들보다. 네, 그런 사람도 있고 대부분 보호자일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췌장암 환자인데 울면서 두 부부가 왔어요. 병원에서 이제 수술 불가하고 전이가 다 됐고 사기 말이고 당신은 길어야 육 개월, 삼 개월이다. 그래서 저라고 뭐 딱 방법은 없지만 우리가 한번 관리를 해봅시다. 그래서 암이 싫어하는 거, 또 이런 여러 가지 우리 대체 대안적인 치료를 한번 해보자고 했습니다. 다행히도 이분이 한 이, 삼 년 생존을 했어요. 그러니까 좋아졌죠, 어느 정도. 그리고 암도 실제로 씨티로 찍어보면 줄어들고 어. 많이 없어지고. 근데 어느 시점에서 사라져요, 이분들이. 그래서 나중에 찾아가 보면은 암 카페 대가가 돼가지고 전국 췌장암 상담 일 위예요. 그 카페에 뭐 팔천 명, 만 명 들어와 있고요. 췌장암을 치료하는 물도 팔고 있고 건강식품 회사하고 손잡고 이렇게 파는 경우도 많죠. 그분도 결국 한 일, 이 년 있다가 또 재발해서 돌아가셨지만은 표준화해서 딱 이거는 조심하라 하기는 어렵고요. 대부분 환자들이 우리나라 환자는 환자 의사보다는 그런 체험자, 경험자를 더 믿는데 이게 있거든. 그분은 자기 하나의 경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신비로운 게 있으면은 제약회사나 대학에서 그걸 사용하지 내버려 뒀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신비로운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환자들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대학병원에서 자꾸 나빠지고 악화되니 그런 이제 유혹에 지푸라기 잡는 마음으로 매달릴 수는 있죠. 그렇지만은 그걸 어떻게 분별하냐 하는 거는 저도 답이 없지만 좀 이렇게 좀 냉정하고 과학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떤 제품이 있으면 그 회사가 어떤지, 그 제조 과정이 정말 지엠피 시설, Good Manufacture Process 이런 production을 할 수 있는 회사인지, 예, 그 다음에 그 원료가 어떤 건지 천연물인지 그런 것 정도는 잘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정확하게 확진받고 어, 그거의 결과에 의해서 표준 치료하고, 저희 같은 통합의학 의사가 그래서 거기에서 각각의 치료가 다 또 섞이면 그게 칵테일 요법이 되는 겁니다. 통합의학은 어, 현대의학과 우리 같은 보완 대체의학이 만나서 하나로 가라. 그리고 또 개인의 노력과 여러 식사나 자연요법이 다 콜라보레이션 되고 그런 치료들이 잘 섞어져서 가장 맛있는 칵테일이 나오는 그런 치료들을 하는 게 제가 중요한 게 통합의학적 칵테일 요법이 환자들한테 정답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이 책에 담고자 하셨던 핵심 메시지, 그리고 독자들이 꼭 이것만큼은 마음에 담았으면 좋겠다는 것 어떤 건가요?
그래서 제가 뭐 쭉 말씀드린 거지만 이제 암이 이런 자기가 원치 않은 그런 결과로 해서 생기지 않습니까? 이제 돌이켜보면 이게 내가 생활 습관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직장을 다니다 보니 뭐 고무 폐타이어 처리하는데 뭐 수은이나 납을 처리하는 공장에 있었거나 한수원 같은 한전이나 방사능 핵발전소 근처에서 일을 했다든가 그런 환경적인 부분에서 걸릴 수도 있고, 우리가 남자가 요즘은 이제 다섯 명에 세 명은 평생 살면서 암에 걸린답니다. 여자분은 다섯 명에 두 명이니까 사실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뭐 내가 암에 걸린다는 것 자체를 두렵거나 놀래워할 일은 아니죠. 물론 안 걸리는 게 좋지만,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이제 어떻게 이제 이 길로 제가 들어왔고, 암 환자들이 많은 이제 원튼 원치 않든 암에 걸리고, 또 어느 정도 진행된 암이 갖고 있는 분들은 그걸 잘 관리하면서 또 생명을 연장하고 삶의 질을 높여서, 암 환자들의 삶의 질이라는 거는 이제 뭐 여행 가고 맛있는 걸 먹는 게 아니고 잘 자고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또 대소변 잘 가리고 통증도 완화되고 또 이런 정신적으로 안정되는 걸 제가 삶의 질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일반인하고 같이 생활을 누리면서 우리가 주어진 삶을 최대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해서 그런 방법과 필요한 것들에 대한 환자들이 이런 인식을 좀 갖도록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암에 걸린 사람이 주변에 워낙 많다 보니까 익숙해지면서도 또한 내 차례가 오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이 늘 있는데, 어떻게 이 병과 함께 지내면서 관리하면서 내 삶을 풍요롭게 누릴까, 이런 지혜를 갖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책을 통해서 그런 구체적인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요. 오늘 대화를 통해서 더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총 정리하는 시간으로 저한테는 다가왔는데요. 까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병은 죽음에 대한 수련이다. 그 수련의 첫 단계는 자신에 대한 마음 약한 연민의 감정이다. 사람은 결국엔 죽기 마련이라는 확신을 기피하려는 인간의 그 엄청난 노력을 병은 도와준다. 병을 통해서 인간은 성숙하게 된다. 병을 통해서 인간은 죽음 저편의 세계를 깊이 묵상할 수 있게 된다. 그러므로 병을 두려워하지 말고 똑바로 응시하여 그것이 전해주는 메시지를 귀담아 들을 일이다. 누구나 병에 걸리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특히 암 같은 병은 엄청난 두려움과 우울증을 동반하는데요. 우리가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자신의 마주한 현실을 직시하면서 어떻게 대처할까, 이것을 이해하는데 오늘 큰 도움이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어, 지금까지 여섯 권의 책을 포함해서 암과 우리 삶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한데요. 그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덕분에 편안하게 이 자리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 라이프케어TV 더욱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이프인 이사장 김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